성령세례 받았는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세례 받은 사람, 즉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의 두 가지 표징에 대해서 약 이 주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율법을 통하여서 자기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죄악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이거 볼 수 없지요. 성령 받은 사람만 하나님의 영으로 깨끗함을 입었기 때문에 비로소 죄가 보이게, 죄가 보이게 되고 죄 실체가 자기 안에서 그 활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이게 뭐 죄인지 뭔지 모르고 살았지요. 그래서 세상의 법에 정한 것만 죄라고 알고 살았는데 성령을 받고 나니까 그 죄악의 실체가 바로 내 안에 있었고 내 안에서 활동을 하더라라는 것을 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사도 바울께서도 이 관문에 딱 부딪혀가지고 굉장히 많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어요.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을 읽어보면은 그 사도 바울께서 얼마나 고통스러워했는지를 잘 어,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 일부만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로마서 칠 장 뭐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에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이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뜻대로 어, 선하게 살아보려는 몸부림이 있었다는 것이죠. 예, 사도 바울께서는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고 누구보다 율법을 더 섬세하게 잘 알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한 법을 알고 있단 말이죠. 하나님의 선한 법을 알고 있는데 그 선하게 살아보려는 굉장한 열심을 냈던 사람이죠. 근데 그가 이제 복음을 예수님 만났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안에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그 무엇인가가 날마다 자기를 조여오고 발목을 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괴로웠다는 것이죠. 이제 나는 선하게 살고 싶어요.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굳이 율법을 말하지 않더라도 다 선하고, 선하게 살고 싶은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나는 선하게 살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음의 깊은 탄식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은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싶어요. 신앙생활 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요. 그런데 그게 말은 그렇지, 이론은 그런데 이성적으로는 판단하겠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비참한 나의 현실을 보고 얼마나 참 고통스럽겠어요. 저도 이 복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였을 때는 그런 고통 가운데 꽤나 많이 긴 시간들을 신음하고 살았습니다. 특히 목회자가 되고 나니까 더 힘들고 어려워요. 설교하고, 설교하고 내려오면서도 뒷꼭지가 간지럽고 또 가끔씩 찾아와서 내 마음을 사로잡고 나를 정죄하는 그런 법이 나를 심판하고 있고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사실 많이 있었죠. 그 비통한 심령을 저는 조금이라도 이해를 할 것 같습니다. 이 사도 바울께서 얼마나 고통스러워했는가에 대해서. 그래서 그는 비로소 거기에서 한 법을 깨달았다고 말을 합니다. 이십일 절, 그러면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는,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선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고 뭐 이렇게 잘 알고 있지만은 그렇게 살지, 살지 못하는 원인이 있었다. 그게 뭐냐면은 자기 안에 죄의 실체가 있다라는 것을 이제 쭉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어진 말씀은 어, 자기 몸속에서는, 이 자기 몸속에서는 두 가지 마음이 항상 왔다 갔다 하면서 양분하고 있다는 것이요. 자기 이성적으로는, 자기 이성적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감동도 있어요. 은혜도 있습니다. 그런데 돌아서면은 저 깊은 곳에서 한 가지 법이 나를 다, 또 자기를 사로잡아 가지고 죄악의 나락으로 끌고 가는 것을 본인 자신이 영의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었다. 이 사도 바울께서 성령 세례를 받지 않았다면 이거 볼 수 없었겠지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모든 풍습 안에서 그들이 말하는 선과 악을 지칭하면서 손가락질하고 자기 자신을 향해 때로는 비참하고 이런 정도는 살 수 있었겠지만은 자기 심령 안에서 깊이 도사리고 날마다 자기를 사로잡아 오는 죄악의 실체에 대해서는 전혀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지 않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바울께서 신음하는 거예요. 칠 장 이십사 절 보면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곤고하죠. 아무도 자기를, 자기도 자기를 어떻게 구원, 스스로 구원할 수도 없고 어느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이 비참한 현실 앞에 맞닥뜨려 있을 때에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이 나더라. 여러분, 여기에 성령이 역사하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이 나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어진 말씀 이렇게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안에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엉망진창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이, 이 참, 참담한 현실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비로소, 비로소 주님을 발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로마서 칠 장의 중심부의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어진 말씀이 뭐냐면은 이제 두 번째 우리의 마음 표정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으셨다고요? 성경대로 죽으셨다. 그리고 어떻게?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메시아라고 스스로가 자기 입으로 시문하는, 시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뿐만 아니도 오고 오는 세대, 지나온 모든 세대, 그 시대 가운데 수많은 이단들이 득세를 하고 자칭 메시아라고 선포하는 사람도 있었다. 하지만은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는 반드시 어떻게 한다고요? 성경대로 오셔야 되고 성경대로 죽으셔야 되고 성경대로 부활을 하신 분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성경대로 왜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께서 왜 죽으셨는가? 그 죽으심의 이유가 뭘까요? 왜 죽으셔야만 했는가? 왜 중요한 사건 아니겠습니까? 에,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뭐 하려고?
안 띄어졌나 아직? 어찌 안 띄었을까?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다시 읽어드릴게요. 안 띄었으니까 다시, 다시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현재 우리에게 오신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마귀가 하는 일을 더 이상 하지 못하도록 하시기 위해서예요. 위해서입니다. 이걸 좀 더 객관화시킨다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이 어떠한 사건, 어떤 사건입니까? 예수님 자신의 죄를 속죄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나의 죄를 대신 갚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영원 불멸의 생명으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요 일이 무슨 일입니까? 이제 마귀는 더 이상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 고소할 수 없어요. 이 판결을 하신 이 판결을. 왜? 누가 그 판결에, 판결을 다 받으셨습니까? 내가 받은 게 아니에요. 내가 속죄하겠습니다, 이런 사건이 아닙니다. 어떤 의인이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 이런 사건이 아니에요. 그 법을 입법화시킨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오신 사건 가지고 나라는 사람을, 사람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죄가, 너는 이제 죄가 없다라고 선포하시기 위해서 그 판결을 하기 위해서 판결문을 쓰시기 위해서 오신 거라 이 말이죠. 그래서 마귀는 더 이상 이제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께 정죄를 할 수도 없고 고소할 수도 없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무효라고 무죄라고 이제 선포를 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이제부터 죄에 대해서 해방을, 해방을 받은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마귀의 일을 어떻게 멸망을 시키셨는가? 어떤, 어떤 방법으로 하셨는가? 이것은 첫째 것, 첫째 것을 폐하시고 둘째 것을 우리 안에서 세우시기 위해서입니다. 첫째 것이 무엇입니까? 율법이죠. 이것을 옛 언약이라고, 옛 언약.
둘째 것을 새 언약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보면은, 예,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셨잖아요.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우리 이 땅에 오셨는데 뭘 하러 오셨냐면은 첫째 것을 폐지하셨다. 폐하시고 둘째 것을 세우시려고 자기의 몸을 단번에 십자가에 드렸다 이 말이죠. 요의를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요의를 하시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째 것을 이루기 위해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셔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자, 정리합니다. 이 둘째 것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셔야 했고 성경대로 살아나셔야 했고 또 그분이 부활하시고 어떻게 했습니까? 부활 승천하셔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이 말이죠. 주님은 현재 지금 어쩝니까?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은 승천하시 하나님 자리 보좌에 계시다 이 말이죠. 그리고 그분, 그분을 증거, 우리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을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정리해 놓으셔야 합니다. 네, 다시 내가 말씀드립니다. 요거 좀 정리가 돼야 되니까. 첫째 것을 피하시고 그 둘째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냐면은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에 계신다 이 말이죠. 그걸 보좌 우편에 계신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분은 거기에 계시고 하나님 자리에 계시고 하나님의 영을 우리 안에 보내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성령 세례다라고 하네요. 성령 세례. 성령 세례란 말은 우리가 성령으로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선포적인 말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둘째 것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이게 세 번째 우리 안의 표적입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보면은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법을 잘 따라 살 수 있도록 하시겠다. 그렇게 해야 그들이 비로소 나의 백성이 되고 자녀가 된다. 이런 선포적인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아, 사람이 새롭게 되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그 무엇으로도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질 좋은 음식을 먹고 아무리 무슨 고가의 메이커 있는 가방을 들고 옷을 입고 아니면 또 그것도 부족해서 온몸 전체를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발끝까지 성형수술 한다고 하더라도 사람은 새롭게 되지 않아요. 외형만 바뀐 것이지. 그냥 기분만 좋아요. 기분만. 근데 이 마음은, 이 심령의 상태는 무엇을 걸쳐 입어보아도, 먹어, 무엇을 먹어보아도, 온몸을 다 성으로 바꾼다 하더라도 사람은 새롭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직 인생이 변화가 되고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뭘 받아야 한다? 성령 세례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 세례 받아야 한다. 그러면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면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의 중심으로 와 계십니다. 마음의 중심으로 와 계셔요. 이 중심으로 와 계셔서 그때부터 나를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의 사람으로 점점 변화시켜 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기간이 어떤 사람은 짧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평생 걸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완전체는 없습니다. 점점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심을 통하여서 이 내주하신 그분께서 점점 우리를 뭡니까? 성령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간다, 이 말이. 이 과정 안에 현재 저와 여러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이 표현을 하면 둘째 언약을 내 안에 오셔서 성령께서 이루어 가신다, 이렇게 말해요. 이루어 가신다. 그러니까 교회는 겉으로 보기에는 다 교인 같지만은 여기에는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영적인 성숙도가 좀 다르다는 것이죠. 달라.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한다고 하더라도 영적인 성숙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인정을 해야 합니다. 내 자신이 뭐 지금 다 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항상 넘어질까 주의하라는 말씀이 거기에 나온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현재 지금 과일로 말하면은 점점 좋은 열매를 향하여서 익어가는 과정에 있는 것이다. 누가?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이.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은 성령이 그 안에 이 마음의 심령의 중심에 있다니까요. 중심에 있어. 근데 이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 자칫 잘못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분별력이 없으면은 율법에 갇혀 산다니까요. 율법에 갇혀 살아요. 다시 사망이 왕도 타는 곳에 들어가서 육이 자기를, 자기를 지배하게 된다니까요. 요것을 주님께서 주의를 시키는 거예요. 너희는 새 사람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라고 계속적으로 선포하시면서 우리 안에서 계속적으로 그분께서 내주하시면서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나를 바꿔나가신 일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아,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말고 생각나게 하시는가? 첫 번째는 성령께서 자녀들 안에 성전 삼고 사시면서 율법의 정죄를 받고 죽으신 그리스도를 매 순간순간 증거하시면서 너는 이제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이 아니다. 죄 아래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계속적으로 증거를 증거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마다 내 안에 죄책감이 나를 사로잡아 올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있단 말이죠. 뭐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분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다니까요. 우리 살아가는 환경 가운데에서 때로는 여러분 티비를 보다가도 하나님 말씀을 보다가도 기도하다가도 그분께서 은혜를 부어준다니까요. 어떤 사람에게? 성령 받은 사람에게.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은 아, 요 말씀이 성령께서 나에게 주시는 음성이구나. 아, 요것은 마귀의 음성, 이걸 분별한다니까요. 왜? 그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악한 영의 실체를 현재 보고 있으니까.
그걸 분별한다니까요. 아, 요게 지금 성령님의 음성이구나. 아, 이게 지금 악한 사탄의 역사구나. 이놈이 지금 나를 죽이려고 지금 나를 지금 현재 또 협박, 공갈, 사기 기만하고 있구나. 뭘 가지고? 율법을 가지고. 그렇게 나를 속인다니까요. 그래서 계속 저 안에 그분 계신 그분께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나 안에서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으심을 통하여서 비로소 그리스도의 영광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보게를 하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땅에 머물러 계실 때에 부탁하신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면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니 너희는 그를 아나니 너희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다고. 바로 너희 속에 있겠다 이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그, 나는 너와 너희들과 헤어진다 이 말이죠. 죽는다. 십자가에 죽는다. 하지만은 나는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 말이죠. 뭘로 있겠다 이 말이에요. 너희 속에 성령으로 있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이 자기 자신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무슨 열매입니까? 자, 말씀 봅시다. 한 절만 봅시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다 읽지 말고 그냥 이십이 절 말씀만 읽어봅시다. 자, 오직 성령의 열매는 뭐라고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내가 성령 받은 사람이라면 반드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나를 그만두지 않습니다. 계속 우리 인생을 터치하시고 간섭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그 여, 이 열매는 어디에 맺혀지는 것입니까? 우리의 심령 안에 맺혀지는 열매이죠. 왜? 성령이 역사하셔서 성령이 우리를 변화시켜가는 열매이니까 이걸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성령 받은 사람들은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속적인 간섭하심과 깨달게 하심과 간섭하심과 은혜 베푸심을 통하여서 어떤 열매가 맺는다 이 마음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그냥 마지막 읽어봅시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거 없으면 우리가 못 살아요. 이거 없으면 못 산다니까요. 사람은요, 성령의 열매가 자기의 삶을 주장하지 못하면 살 수 없어요. 그 반대가 뭡니까? 반대. 그럼 성령의 열매 맺지 못하면 반대가 뭡니까? 자, 마지막 진짜 정리합시다. 이제 갈라디아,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 십구 절 말씀 자 봅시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십구 절 말씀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육체의 일이라는 건 뭡니까? 율법의 사람이죠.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이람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성령을, 성령 받음을 통하여서 성령의 하실 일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에 빠지게 되면은 이 사람은 성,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여기 갈라디아서 이, 이, 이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육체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둘째 것을 세우러 오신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제 율법에 순종하는 자가 아니에요. 뭐라, 뭐, 어디에 순종한다고요? 우리 안에서 지금도 둘째 것을 세우고 계시는 누구의 말씀에? 성령님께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